뭐야? 녹화 시작했어? 네. <laughs> 얘기를 하지, 김 PD. 오케이. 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, 오늘은 제가 흡입기를 잘 쓸 수 있는 스페이서라는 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왔어요. 자, 스페이서. 자, 여러분들 천식 환자분들 중에 이렇게 칙 뿌리는 정량 분무 흡입제 쓰시는 분도 있죠. 이런 흡입제를 쓸 때 효과는 훨씬 더 높게, 부작용은 훨씬 더 낮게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. 바로 이 흡입 보조기, 스페이서라고 하면 됩니다. 그래서 이런 것들은 밸브가 붙어 있기 때문에 밸브형 흡입 보조기라고도 부를 수가 있겠는데요. 이런 거를 쓰시면은요, 이거를 직접 이렇게 쓰시는 것보다 훨씬 더 효과는 좋아요. 그래서 어떤 연구들에 의하면은 이 약이 기관지 타고 폐 끝까지 가야 되잖아요. 이렇게 폐로 전달되는 양이 적게는 2배, 많게는 4배까지도 올라간다는 연구가 있어요. 놀랍지 않나요? 그러니까 효과가 그냥 쓰는 것보다 2배 이상 좋다는 거예요. 그 다음에 부작용, 이거의 부작용의 대표적인 게 뭐냐면은 입을 헹구지 않았을 때는 목 안에 구강 캔디다증, 백태가 끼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근데 이 흡입 보조기를 쓰면은 이런 목 안에 백태가 끼는 거를 예방할 수가 있겠고, 또 상당 부분은 흡입 스테로이드를 이렇게 쓰면은 목소리가 쉬어서 목이 잠기고 안 나오는데, 이걸 쓰면은 그런 목 잠김도 훨씬 더 줄일 수가 있습니다. 우선은 정량 흡입제 사용법 영상 따로 있죠? 꼭 한번 보세요. 이걸 알아야지 이거를 사용법을 아는데, 잘 흔든 다음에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. 엄청 세게 잘 흔들어야 돼요. 두 번째, 숨을 끝까지 내셔야 돼요. 숨을 끝까지 안 내쉬면은 여기 공기가 차 있으면은 약이 여기까지밖에 안 들어가겠죠? 다 비워내야지 흡입을 쫙 했을 때 끝까지 들어갑니다. 그래서 숨을 다 내셔라. 그 다음에 이거를 흡입할 때 흡입과 동시에 마셔야 돼요. 이게 이제 어려운데 이 타이밍이 잘 안 맞기 때문에 특히 어르신분들이나 아주 어린 친구들이 이 타이밍을 맞추기 위해서 이걸 쓴다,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. 숨을 끝까지 내셨다가 동시에 뿌리면서 흡입한 다음에 이거를 매우 천천히 5초에 걸쳐서 흡입을 해야 돼요. 그러니까 보세요. 이렇게 5초 됐나요? <laughs> 그렇게 해서 천천히 끝까지 한 다음에 10초를 더 참아야 돼. 그래야지 약이 튀어나오지 않고 벽에 묻어요. 그리고 이거를 5초 동안 천천히 흡입하지 않고 빨리 흡입하잖아요. 이렇게 이렇게 대부분 이렇게 하거든요. 이렇게. 왜냐면 순간적으로 타이밍을 확 나오는 걸 맞추면서 천천히 5초 하기가 저 같은 고수가 아닌다면 쉽지가 않습니다. 그러면 이거를 빨리 이렇게 흡입해버리면 문제가 뭐냐? 이게 속도가 엄청 빠르기 때문에 목 안에 여기에 다 묻어버리고 폐 끝까지 안 가요. 그러니까 마치 자동차를 움직일 때 우리가 저속으로 이렇게 해서 커브를 틀면 잘 틀 수 있지만 빠르게 달리다가 커브를 확 틀어보면 끼 하고 벽에 부딪혀버리는 것처럼 이 입자를 내가 세게 마셔보면 입자가 쭉 가다가 커브를 틀어야 되는데 기관지 기관지 막 꺾이잖아. 거기에 묻어버린단 말이에요. 그래서 효과가 떨어져요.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뿌림과 동시에 흡입을 시작하면서 5초 동안 아주 천천히 심호흡, 우리 그 국민체조처럼 이렇게 하기가 어렵다는 거예요. 그래서 이게 안 되면 약이 기관지까지 잘 도달 안 한다. 효율이 떨어지고 다 입에만 묻어. 그래서 보통은 80에서 90%의 약이 입안에 묻어요. 내가 잘하면은 20% 정도가 기관지 안으로 들어가는 거고, 그나마도 천천히 흡입하면 효과가 좋지만 빨리 흡입하면 그것도 효과가 없는 거고. 그렇기 때문에 이걸 쓰면은 그 두 가지의 모든 단점이 해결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스페이서 사용할 때 크게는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. 하나는 이렇게 숨을 끝까지 내쉬었다가 한 번에 마시는, 그러니까 일반적인 것도 숨 내쉬었다가 <gasps> 마시는 것처럼 똑같이 하는데 타이밍만 살짝 늦춰서 하는 방법이 있겠고, 이게 가장 추천되는 방법이에요. 단일 호흡 방법입니다. 단일 호흡하고 숨참기 방법. 책자나 안내 책자, 설명문, 뭐 인터넷 가면은 이거를 이렇게 뿌려놓고 5번 흡입하는 방식을 많이 추천을 해요. 근데 그 방법은 주로는 아주 애기들, 한 두세 살 애기들 정말 이렇게 시키는 거 못하고 이렇게 끝까지 마시라는 것도 안 되고, 아니면은 의식이 거의 없거나 치매가 있으신 어르신분들, 그런 분들에게 흡입하고 참고 이런 걸 하지 말고 이 5번에 나눠서 흡입하는 평상호흡으로 하는 방식이 있어요. 그런데 평상호흡으로 이렇게 여러 번 하시는 방법은 굳이 어느 정도 따라할 수 있는 분에게 할 필요는 없다. 그래서 뭐가 추천되느냐? 숨 끝까지 내쉬고 뿌려놓고 끝까지 한 번에 마셨다가 10초 참는 요 단일호흡 방법을 적극적으로 추천해 드립니다. 그리고 이게 안 되는 분들만 평상호흡으로 한 4번, 5번 흡입한다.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요. 그래서 제가 오늘 이 두 가지 방법을 자세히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. 먼저 잘 흔드는 게 중요해요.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잘 흔들어서 꽂습니다. 그 다음에 숨을 끝까지 비웁니다. 그 다음에 먼저 이거를 뿌려놔요. 그 다음에 여유 있게 이렇게 해서 심호흡을 5초 동안 합니다. 여유가 있잖아요. 그 다음에 10초 동안 참는 거예요. 그 다음에 내쉬기. 그러면은 우선은 여기서 이 통 안에다가 확 뿌리기 때문에 묻는 거는 대부분 벽에 묻고 이 안에 가스로 돼 있는 것만 공중에 떠 있는 거죠. 타이밍이 필요 없으니까 한 3초 이내, 가급적 5초 이내로 이거를 흡입해야 돼요. 이게 또 오래되면 이게 다 깔아앉습니다. 아까 그냥 하는 것보다 효과가 2배 가까이 날 수 있다. 그래서 이 스페이서 사용은 저는 모든 MDI를 쓰는 분들에게 적극적으로 추천을 해드려요. 자, 그 다음에 요거를 마스크로 하는 방법 또 한번 설명드릴게요.
쫙 흔들고 끼고요. 그 다음에 숨을 끝까지 내쉬고 여기까지 누르고 천천히 하면 되는데, 이게 숨을 빨리 쉬면요, 얘가 삐 소리가 나요. 그렇기 때문에 소리가 약하게 나거나 거의 안 들리게끔 하는 게 좋아요. 조금은 날 수 있어요. 좀 크게 안 나면 됩니다. 자, 그래서 먼저 숨을 내쉬고 눌러놓고 그 다음에 천천히 5초 동안 흡입 하고 10초 숨 참기 10초 이렇게 해서 숨을 참고 후 내쉬면 됩니다. 두 번 할 사람은 그 다음에 다시 숨을 내쉬고 누르고 대고 여유 있게 5초에 걸쳐서 천천히 심호흡. 그래서 천천히 심호흡하는 게 중요한 거죠. 자, 그렇게 해서 마스크를 쓰시면 됩니다. 의식 있는 분들은 꼭 마스크를 할 필요는 없지만 정말 애기들 같은 경우는 이런 흡입제를 놓고 애기한테 그냥 숨을 쉬라고 하는데, 이게 이제 두 번째 방법인데 바로 평상호흡으로 4-5번 흡입하기 방법이에요. 그래서 이걸 뭐냐면 그냥 보통대로 숨 쉬라고 하는 거예요. 의식이 없는 분들도 이렇게 될 수 있고, 의식이 있더라도 이렇게 숨 끝까지 하셨다가 끝까지 참아서 이걸 잘 정확하게 하지 못하는 분들에게는 그냥 숨 편하게 쉬고 있어요 하고 마스크를 살포시 대주고 그냥 눌러놓고 환자분이 5번 정도 흡입할 때까지 기다리는 거예요. 그 다음에 다시 한 번 또 눌러주는 거죠. 두 번을 한다면은. 그래서 이거 5번 하고 또 한 번 눌러주고 이렇게 해서 두 번 연속 해주시면은 됩니다. 근데 이게 보통은 뿌려놓은 다음에 그래도 가능한 한 3초 내에 흡입을 해야지 되는 건데, 이게 마스크를 댈 때 먼저 뿌려놓고 그 다음에 환자 일로 와봐 한 다음에 입에 대고 그때부터 숨 쉬라고 하면은 쉽게 5초가 넘어갑니다. 그렇기 때문에 먼저 이거를 환자 입에다가 이렇게 딱 대놓고 그 다음에 숨 쉬는 걸 확인하면서 이거를 눌러서 5번. 5번 어떻게 하냐면은 여기 조그만 밸브가 있어요. 요게 왔다 갔다 갔다 숨 쉬고 합니다. 그래서 요 모양을 보면서 아, 이게 숨을 쉬었다 내쉬었다 하는구나, 그걸 알 수가 있어요. 일반적으로는 단일 호흡 한 다음에 숨 참는 방법이 이렇게 5번 얕게 숨을 쉬는 것보다 훨씬 더 효과가 좋다 그러는데, 수많은 설명서나 뭐 인터넷이나 가면은 무조건 평상호흡으로 5번 하라고 이게 그냥 고착화 돼 있어요. 그 효과는 더 적은데, 그래서 평상호흡 5번으로 꼭 하시겠다는 분들이 있으면 숨은 또 잘 쉬어, 시키면 잘해. 그럼 이걸 또 어떻게 하시냐면 이거를 잘 뿌린 다음에 이거를 아주 세게 5번 하는 거예요.
이런 식으로 굳이 그렇게 세게 할 수 있으면은 그렇게 5번 평상호흡 할 필요가 없다. 한 번 호흡 큰 사람들은 절대로 그렇게 5번 흡입하지 마시고 그냥 이거 그냥 쓰는 방식에 아까 얘기한 대로 타이밍과 천천히 5초 동안 흡입할 수 있는 여유, 그것만을 목적으로 쓰는, 나머지는 똑같다. 그래서 뿌려놓고 숨 끝까지 내쉬고 여유 있게 5초 동안 천천히 심호흡하고 10초 참기, 이거 그냥 이렇게 한 번에 딱 끝내시면은 아주 효과도 좋고 깨끗합니다. 그러니까 이걸 막 크게 <gasps> 효과 좋다 5번 흡입한다? 절대로 필요 없습니다. 마지막에 10초 한 번에 제대로 하고 10초 참는 게 효과가 더 좋다. 제발 세게 이상하게 5번 흡입지 마세요. 그 다음에 5번 이거를 꼭 하셔야 되는 분들은 정말 COPD, 만성 폐쇄성 폐질환이 너무 심해서 힘이 약한 분들은 이걸 한 번에 세게 해도 이게 잘 안 돼요. 그런 분들에게는 이제 5번 평상호흡을 할 수 있다. 아까 얘기한 대로 애기들 시키는 대로 못하고 숨도 얕아. 조금밖에 못 쉬어. 아니면 아주 노인분들, 아니면 만성 폐쇄성 폐질환 너무 심해서 한 번에 숨 껄떡거리시는 분들, 그런 분들은 한 번 흡입이 조금밖에 안 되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이렇게 해서 5번 해도 상관없어요. 뭔가 소통이나 숨참기 이런 것들이 안 되는 분들에게만 5번 흡입하는 방법을 교육한다. 그렇게 이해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어떤 분들에게 이 스페이서 흡입 보조기를 쓰는 게 좋겠느냐? 어떤 분들? 모든 환자들. 정량분무 흡입기를 사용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이거 사용을 추천해 드립니다. 효과는 up, 부작용 다운. 그런데 그 중에서도 특히 도움되는 분들은 우선은 어르신들, 특히 관절염이 있으신 분들 있잖아요. 손이 너무 아프거나 이렇게 느리신 분들은 이거 누르는 것도 힘들어요. 그리고 이게 누름과 동시에 흡입을 해야 되는데 이 타이밍이 하고 이게 타이밍이 안 맞아. 정말 어렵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분들 타이밍을 맞춰 이걸 쓰셔야 된다. 그 다음에 의식이 없는 분들, 예를 들어서 요양원에 계시거나 치매가 있으신 분들, 아니면 중풍이 있으신 분들은 우리가 이거를 의식적으로 숨을 내쉬었다가 참으세요 뭐 이런 건 안 되기 때문에 이걸 쓰셔야 된다. 그 다음에 너무너무 폐기능이 떨어지는 만성 폐쇄성 폐질환 COPD가 심하신 분들은 이게 숨이 너무 짧기 때문에 이거를 이렇게 해도 흡입해도 하고 끝나버려요. 너무 짧아요. 그런 분들은 이걸 써서 이렇게 한 평상호흡으로 5번 정도 흡입하시는 방법을 하면은 너무 폐기능이 나쁜 분들도 충분히 약을 깊게 흡입할 수가 있다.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, 그 다음에 소아애들, 특히 애기들 만 5살 이하, 특히 2살 이하들 애기들은 이렇게 마스크를 붙여놓고 마스크로 그걸 흡입하면은 편하게 쓸 수 있고 nebulizer 없이 이걸로도 충분히 관리가 가능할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이거를 왜 모든 환자들이 안 쓰느냐?
첫 번째는 가격이 있습니다. 가격이 나가니까 이거 추천해드려도 잘 안 씁니다. 두 번째로는 이거 사용법을 교육을 해야 되는데 이 진료 시간에 우리나라 이 교육 의료 시스템 내에서는 이런 것들을 교육을 해주는 것 자체에 대한 수가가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외국은 이런 거 교육해주면은 교육자도 국가에서 돈을 주기 때문에 정말 열심히 교육을 해요. 근데 우리나라는 진료 시간에 교육을 할 수가 없습니다. 너무 바쁘게 돌아가기 때문에. 환자분들도 이게 또 있으면은 휴대성이 떨어지죠? 이렇게 그냥 들고 다니면 좋은데 이것까지 들고 다녀야 되나 생각 때문에. 그리고 또 하나는 이거를 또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물로 세척을 해줘야 되는데 귀찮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잘 안 살려고 해요. 그렇지만 명심하세요. 이거를 같이 쓰면은 효과는 2배, 부작용은 반이야. 그래서 꼭 사용하길 추천해 드립니다. 그러면 이게 어떤 효과냐? nebulizer보다 효과가 좋아요. 우리 nebulizer 있잖아요. 긴 기계에서 거기다가 약 넣고 막 수증기 같은 거 올라오는 거, 가습기 같은 거. nebulizer는 우선 첫 번째는 값이 비싸고요. 물론 대여도 해주지만 두 번째 그거를 계속 매일매일 세척해야 되니까 귀찮아요. 매일매일. 그 다음에 오래 걸려요. 그래서 한 10분에서 15분 걸려요. 근데 얘는 좀 거의 30초 내에 끝났죠? 그러니까 얘가 훨씬 빨라. 그 다음에 이게 nebulizer는 입안에 굉장히 많이 묻습니다. 왜냐면 수증기가 코에도 묻고 입에도 묻고 다 묻어요. 그러니까 입을 잘 헹궈내야 되고 그것도 역시 구강 캔디다증이 생길 수 있는데 이거는 묻는 건 여기다 묻고 입에 거의 묻지가 않기 때문에 구강 캔디다증이나 입안 백태 끼는 거, 목소리 쉼도 nebulizer보다 훨씬 더 적습니다. 그리고 당연히 nebulizer보다는 휴대성은 더 좋죠. 그 다음에 더 중요한 건 뭐냐면은 코로나 이후에 이런 의학적으로 전 세계에 내린 지침인데 이 nebulizer 할 때 수증기를 흡입하잖아요. 그럼 그게 들어갔다가 나올 때 기관지에 있는 바이러스랑 같이 나오게 돼요. 그렇기 때문에 감기에 걸려 있거나 독감이 있거나 대부분 nebulizer 감기 걸려서 애기들 해주잖아요. 그럴 때 후 내쉴 때 그 작은 그 수증기 입자가 바이러스와 묻어서 나오면서 온 집안에 바이러스 입자를 퍼뜨리게 돼요. 그래서 nebulizer는 코로나19 시기에는 병원에서 금지시켰어요. 주변에 코로나 확산을 더 증가시키기 때문에. 그러니까 한 집안 내에서 nebulizer 쓰면은 애기 감기에서 하다가 옆방, 큰 방 다 그 모든 형제에게 감기가 옮길 찬스를 더 높여주는 거예요. 근데 얘는 그런 효과가 없죠. 그렇기 때문에 이 스페이서를 쓰는 게 nebulizer보다 훨씬 더 안전하고 효과도 좋다. 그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. 그럼 이거 관리는 어떻게 하느냐? 요거 분해해서 미지근한 물에 세척하시면 돼요. 그래서 이렇게 돌리면 이게 빠져요. 이 끝에 고무는 굳이 빼실 필요는 없겠고요. 뒤에 요 고무를 빼요. 통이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마스크와 연결이 3단계로 구분하시면 되는데 요거를 퐁퐁 있잖아요. 퐁퐁을 물에 섞어서 거기다가 희석된 물에다가 담궈 놓으시면 돼요. 그러다가 꺼낸 다음에 물에다가 잘 헹궈서 말리시면 되고, 절대로 이 안 수세미나 이런 걸로 닦지 마세요. 괜히 기스 생기고 여기 흠집 잡히면은 관리만 더 어렵고, 요게 이제 정전기가 없는 거거든요. 특수 비싼 플라스틱이에요. 왜냐면은 정전기가 있으면 약을 확 하면 그 약 입자가 벽에 다 묻어버리기 때문에 그 미세한 그 약 입자가 벽에 붙지 않도록 이게 정전기가 방지되는 특수 플라스틱인데, 이걸 막 문지르거나 이 안에 기스를 내거나 이러면은 기능도 떨어지고 좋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그냥 매끈하게 비눗물에다가 살살 손으로만 해갖고 잘 헹궈서 끝나고 나서 마른 행주로 닦지 마시고 자연 공조 시키시면은 완벽하게 관리가 되고, 그래도 한 일주일에 한 번 해주시는 게 위생적이다. 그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요거를 사용하실 때 가능하면은 1년 사용하고 새 걸로 바꾸시는 게 좋아요. 왜냐면은 이렇게 고무나 이런 것들이 1년 되면은 이 기능이 떨어지고 바람도 새고 그럴 수가 있습니다. 물론 아까 제가 단일 호흡 숨참기 방법 있잖아요. 그런 경우는 좀 더 오래 쓰셔도 돼요. 그런 경우는 여기에 고무나 이런 것들 밸브가 망가져도 크게 상관없는데, 아까 얘기한 평상호흡 5번 흡입하는 방법 있잖아요. 이렇게 숨 내쉴 때 원래는 여기 밸브가 있어서 숨을 쉴 때는 약이 들어오고 내쉴 때는 약통으로는 숨이 안 들어가고 바깥쪽으로 빠져버려요. 요 위쪽으로. 그런데 이걸 오래 쓰게 되면 이 밸브가 약해지거나 그러면은 숨을 내쉴 때 바깥으로 안 빠지고 다시 이 안으로 공기가 들어가 버려서 약이 불필요하게 없어지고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평상호흡 5번 방법으로 특히 마스크로 쓰는 경우에는 1년에 한 번은 꼭 바꿔주시라. 그리고 단일 호흡 숨참기 방법으로 하시는 분들은 좀 그래도 1년보다는 훨씬 더 오래 써도 큰 문제는 없겠다. 왜? 밸브 기능을 쓰지 않기 때문에. 이해하셨죠? 그렇지만 오래 쓰면 이 정전기 플라스틱에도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그래도 2년 넘지 않게 쓰시기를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해 드립니다. 자, 그 다음에 중요한 건 뭐냐면은 이 흡입제는 이렇게 니은자 모양으로 뿌리는 거예요. 이 기역자로 뿌리는 게 아닙니다. 그런데 요게 여기 딱 위에 홈이 딱 있거든요. 여기 톡 튀어나온 데랑 같은 위치로 이렇게 있어야지 요게 이렇게 꽂히지, 이거를 잘못 끼우면 이게 괜히 엉뚱하게 이렇게 돼갖고 이거 어떻게 하라는 거지? <laughs> 이렇게 90도로 돌아갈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꼭 요 위에 구멍 있는 거랑 요 위에 있는 거를 맞춰라. 그거 이제 주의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그럼 이 AeroChamber 종류를 말씀드릴게요. 자, 우리나라에서 이 스페이서가 옛날에는 여러 개가 있었는데 다 수입이 안 돼서 해외 직구하다가 맥진메디칼 최근에 공식 수입을 한 거기 때문에 우리나라에는 공식적인 스페이서는 요거 하나다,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는데, 소아용은 이 마스크 달린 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.
작은 사이즈, 소아 중간 사이즈, 그 다음에 이렇게 마스크 없이 이렇게 마우스피스 있는 경우 세 종류가 있겠고, 성인도 마찬가지예요. 성인은 이렇게 작은 성인용 마스크, 그 다음에 좀 더 큰 성인용 마스크, 그 다음에 마우스피스만 있는 거, 이렇게 나눠질 수 있는데, 성인 같은 경우는 제가 볼 때는 웬만한 여성분들이나 남성분들 이거 작은 사이즈 있죠? 그걸 충분히 할 수가 있습니다. 요 큰 마스크는 보통은 좀 남자들 중에 얼굴이 크거나 좀 키가 크신 분들, 그런 분들에게만 추천을 해드려요. 그래서 웬만한 여성분들도 이 성인 작은 용 사이즈로 충분히 된다. 저처럼 얼굴이 주먹만한 사람도 작은 걸로 충분히 됩니다. 꼭 모든 남자가 큰 거 쓰란 법 없어요. 네, 작은 얼굴 남자도 할 수 있어요. 네, 그래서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. 여러분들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